강화데이 때 부스트 안 쓰기는 아깝고 소각 당하기 싫은 분들은 보세요. 안전한 이카 강장입니다. 오버롤은 마이너스 사 넣으면 확률 구십칠 퍼센트. 재료는 백오, 이억, 백육, 삼억, 백칠, 사억, 백팔, 육억, 백구, 구억, 백십, 십육억. 백구는 일카와 이카가 이십억 이상 차이나면 좋습니다. 그러면 피방 스쿠탑클시 오억 이득. 백십은 일카와 이카가 사십억 이상 차이나면 좋습니다. 그러면 피방 스쿠탑클시 이십억 이득. 백십일은 일카와 이카가 육십억 이상 차이나면 좋습니다. 그러면 피방 스쿠탑클시 이십칠억 이득. 백십이는 일카와 이카가 백억 이상 차이나면 좋습니다. 그러면 피방 스쿠탑클시 사십이억 이득. 백십삼은 일카와 이카가 백오십억 이상 차이나면 좋습니다. 그러면 피방 스쿠탑클시 오십삼억 이득. 지금은 백십삼이 제일 이득인데 내일은 보고 가장 이득 큰 걸로 하세요.